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랜만에 찾아온 보조MC입니다. 지금 바빠 죽겠는데 자꾸 손님이 오라고 하셔가지고 왜 오라고 하는지 지금 한번 메가스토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바빠 죽겠는데 진짜 자꾸 오라 했었네. 마침 저기 있네요. 기다렸다 아저씨. 왜요?
아, 안녕하세요. 예?
왜 오라 했냐고요?
아니, 또 공격적이시네.
아, 왜? 아, 오랜만에. 아, 뭐 때문에 오라 했어요?
아, 뭐 바쁘신데 뭐 와주신 거는 모르겠고.
고맙다 해야죠.
네?
비도 오는데.
어제 비 맞고 있어요?
예?
비 맞고 있냐고.
아, 죄송합니다.
비 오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.
아니, 뭐 때문에 불렀는지 얘기해 주세요.
아, 네. 아, 일단 네. 안녕하세요. 크레이지11입니다. 네. 일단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, 한번 와보시겠어요?
대체 뭐가 있길래?
<laughs> 아, 그 예전,
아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이거?
예. 2013년 프레데터입니다 이거. 색상 한번 보시고, 예, 우먼스거든요.
이야,
뭐 잘 모르시니까 그냥 됐어요. 아는 척 좀 그만하시고.
이게 바로 그 유명한 resell zone이잖아요. 5개의 그 존이 있다는, <laughs> 맞죠?
예, 알겠습니다. 예.
예.
일단 할 거 하겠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 오늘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요 두 가지 제품을 보시면 대충 눈치를 채실지 모르겠는데 2013년 제품과 2019년 제품의 사이즈가 다른가?
같을 것 같은데.
같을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같을 것 같아요.
아, 같을 것 같아요.
예.
아무래도 이게 예전 상품에 비해 요즘 제품이 좀 타이트하다라는 평이 좀 많아서 직접 한번 신어보려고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
근데 손님이 신는 거랑 구독자분들이 신는 거랑 다를 수 있잖아요.
왜 다르죠?
발 모양이 다르니까.
그거랑 뭔 상관이, 아니 사이즈가 똑같은 거잖아 지금.
화내시는 거예요?
아, 요즘 일 이렇게 하나?
영상에서? 가시죠.
알겠습니다.
궁금합니다.
알겠습니다. 어쨌든 두 가지 다 일단 250이고, 사실 얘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먼스 제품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거 감안해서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
지금 신고 있는 거는 X죠? 19.1.
아, 예. 이것도 최상급입니다. 어?
왜 그러시죠?
근데 끈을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
일부러 뭐, 아, 다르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. 솔직하게 해야 돼요.
저는 원래 솔직하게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나이키 그때 디스했다가,
나이키에서 뭐 줄 줄 알았겠죠? <laughs> 아무 연락도 없었죠?
와,
사이즈가 왜 어때요? 말을 좀 해주세요.
아까 뭐라고 하셨죠? 비슷할 거라고 같다 하셨죠?
비슷할 거라고.
일단 2013년 제품이랑 2019년 제품 둘 다 지금 250을 신었는데 비슷합니다.
예.
진짜 비슷하고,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게 지금 리셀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어섰을 때 한 요 정도가 남죠. 엄지 손톱의 반 정도가 남습니다.
예.
예, 엄지 손톱 반 정도가 남고, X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엄지 손톱 정도가 남죠. 길이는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고, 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.
지금 손님이 딱 좋아하는 사이즈인가요? 두 개 다?
제가 좋아하는 사이즈 요 사이즈죠. 네,
아, 손톱 딱 반만큼 남는 사이즈.
손톱만큼 남는 사이즈.
네.
집중 좀 하시고, 볼은 아무래도 지금 이 우먼스 제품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둘 다 어차피 이 250 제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둘 다 약간 요렇게 조금씩 접히는 느낌, 요 정도는 근데 거의 비슷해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.
볼은 어떠세요?
그래서 이게 예전 상품에 비해 요즘 상품들이 좀 타이트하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것들은 제가 봤을 때 특정 어떤 제품들이에요. 사이즈는 큰 차이는 없다. 네? 좀 많이 좀 힘들게 이 제품 구했는데 반응이 시원찮네요.
예. 아, 근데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이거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, 이게 메가스토어가 지금은 이제 자리를 완전 잡았는데 초창기 때는 사실 저희들도 한 번씩 이게 매장에 지원 나갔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 당시가 이제 2016년이었는데 그때 출시했던 제품이 TM6 런칭이 됐었습니다. 그때 당시. 근데 제가 이렇게 축구화도 많이 갖다 드리고 사이즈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괜찮으세요? 이렇게 했는데 저한테 왜 이렇게 작게 나오냐고 이렇게 화를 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, 요즘 제품들은 왜 이렇게 작게 나오냐, 타이트하게 나오냐, 이렇게 신으면 되냐, 나는 원래 예전에 이거 신었는데 왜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안 맞냐, 이렇게 좀 그때 당시에 이야기가 좀 있었어서 진짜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지 싶어서 제가 2013년도 제품을 지금 준비를 했었습니다.
아, 그럼 TMP로 들고 왔어야지.
네?
아, 들고 왔어야죠. <laughs> 그 축구화는 던지는 게 아니에요.
아, 네. <laughs> 네, 지금 TM4는 지금 사이즈가 없으니까 제가 못 들고 왔고, 예.
예. 아, 전 걱정이네요. 이 손님이 이런 영상을 딱 보내서 저희가 그런 식으로 말했는데, 나는 옛날에 리세존 신었을 때 딱 맞았는데 <laughs> 왜 X 신으니까 왜 이리 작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.
제가 장담합니다. 이거 2013년 제품이랑 2019년 제품의 사이즈는 별 차이가 없다.
멋있게 마무리 좀 해주시죠.
어떻게 할까요?
예?
어떻게?
You Korea? <laughs> I go. <laughs>
감사합니다.
예. 자, 에필로그입니다. <laughs> 자, 손님이 항상 축구화 리뷰하시고 <laughs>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십니다.
아, 이런 거 찍으시나?
<laughs> 아, 예.
아, 네, 정리해야죠 또.
여러분, 축구화 리뷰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. <laughs> 도대체 이거 2013년 거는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는데.
아, 이거 저희 창고에 있었던 겁니다. 이거.
아,
제가 다 다시 이걸 또 닦아야 되고. 네.
<laughs> 이게 현실입니다. 유튜버 여러분, 안녕. <laughs>